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보수 논객, 보수 논객 조갑제 선생. 요즘 틈나는 대로 방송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한동훈 대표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격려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한동훈이라는 사람 한 사람이 국민의힘 국회의원 백칠 명 몫을 혼자 하고 있다. 뭐 이만하면 칭찬 끝나는 거죠. 법무부 장관 시절에도 민주당 일당 백으로 그들을 깨부시고 있다. 이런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격려가 자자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국민의힘에서 부정선거 음모론이나 불법 계엄, 즉 윤어게인, 이러한 세력과 싸우면서 이러한 세, 국민의힘은 국민의힘 나름대로 전쟁을 치르고 민주당과도 같이 싸우고 있다. 이 양대 전쟁을 치르면서 양쪽과 전쟁을 치르면서도 양쪽 다 이기고 있다. 몸 홀몸 하나로 양쪽 다 이기고 있다. 이재명 지지율은 사 퍼센트를 끌어내렸고 국민의힘 지지율은 이 퍼센트를 끌어내렸다. 이만하면 양쪽과 싸우면서 다 이긴 결과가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한동훈 대표가 부동산 토지거래 허가제 구역 설정, 즉 부동산 정책, 이번에 대장동 일당 항소 포기 사건, 또 쿠팡과의 민주노총과의 전쟁, 또 배달앱 문제 등등 여러 가지 이슈를 선점하고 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는 이렇듯 민주당의 약점 아킬레스건인 이 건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의 힘을 실어주지 않고 있다. 이것들이 병신 아닙니까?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를 비롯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병신 아닙니까? 공천에 목을 매달고 목을 매달고 저 민주당 이재명 정부를 비판하고 저 정부를 무너뜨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네들 개인 욕심에 혈안이 돼서 이 한동훈 대표가 이렇게 외롭게 싸우고 있는데 여기에 힘을 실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대장동 저 항소 포기를 국민 여론들이 부적절하다가 사십팔 퍼센트, 적절하다가 이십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민주당 지지자 중에서도, 민주당 지지자 중에서도 칠십 퍼센트, 아니죠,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부적절하다는 그런 여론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보수와 중도가 연대를 해서, 연대를 해서 이 좌파를, 좌파를 크게 위기로 몰아넣어야 되는데 이 장동혁 국민의당 대표는 이거를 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한동훈 대표는 이미 대장동 사태를 예견하고, 예견하고 이들이 반드시 이것을 항소 포기시킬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그 항소 포기가 땡 하고 나타나는 시간 팔 일날 영 시에, 영 시에 대한민국 검찰은 자살했다라고 바로 글을 올리는 것은 이 한동훈 대표는 벌써 대장동 일당들의 이 항소를 포기할 것이라는 걸 예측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렇듯 신속 대응을 하고 이러한 민주당의 이 어려운 상황에 주도권을 쥐고 끌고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는 이 한동훈 대표의 이 반격 비판에 힘을 실지 않고 있는 것이 바로 국민의힘의 현 주소입니다. 즉 국민의힘은 한동훈 전 대표의 노선을 반드시 따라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장동혁이라는 인간은 우리가 황교안이라고 지금 외치고 앉아있다. 외치고 앉아있다. 국민의힘은 이 퍼센트, 민주당은 이 퍼센트 오르고 국민의힘은 이 퍼센트 내렸다. 정말 헛스윙을 하고 있다. 헛스윙을 하고 있다. 결국 한동훈은 국민의힘 백칠 명, 빠찌 백칠 명이 노빠찌 한동훈에게 힘을 실어주지 않고 우왕좌왕, 우왕좌왕 한동훈에게 힘을 실어줬다가는 배신자라는 비판을 받기 두려워서, 두려워서 이러고 있다. 한심하다. 한심하다. 우리는 황교안이 아니다. 황교안이 아니다. 라고 외쳐야 되는데 우리는 황교안이라고 외치고 있는 이런 상황. 한동훈이 이렇게 고군분투하면서 외곽에서 혼자 싸워서 민주당도 이겨먹고 국민의힘도 이기고 있는데, 모두 전쟁에서 이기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스팔트, 윤 어게인 세력만 안고 있으면, 끌어안고 있으면 내년 지방자치단체 공천권도 쥐어야 되니까 우리는 한동훈을, 배신자를 국민의힘 리더로 할 수 없다. 전위부대로 인정할 수 없다. 능력이 없는 인간들은 이렇게 옹색합니다. 마치 장동혁의 자리를 한동훈이 뺏을까봐 실력 없는 것들은 늘 이렇게 남을 견제합니다. 인재를 두루 쓰지 않고 견제하기에 모든 시간을 다 뺏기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조갑제 정치판에서 뼈가 굵은 조갑제 선생이 최근 틈이 날 때마다, 시간이 있을 때마다, 방송 출연을 할 때마다, 인터뷰를 할 때마다 한동훈 대표의, 대표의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조갑제 선생은 그 나이에 뭔가를 바라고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대한민국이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옳은 길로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이 정치판을 바라보고 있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진단하고 있을 겁니다. 조갑제 선생 틈날 때마다 한동훈 한 사람이 양당하고 싸우고 있는데 다 이기고 있다. 저는 이 비판에, 이 논평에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